아, 5,000딜을 하고 끝내야겠다. 에이씨. 헤비라인은 갈만한 가치가 있나? 그래도 가야겠죠?
음,
거의 헤비라인 우리가 가면 깡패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을까요?
저 너블리즈 아직도 안 해? 뭐 하세요?
모르겠어요.
그 소리 좀 죽여봐요. 엄청 크네.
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차피 우리 둘이면은 뭐.
몰라?
아예 안에 들어가서 자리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밀고 들어가 버려서. 뭐야?
우측면 뚫린다. 애들 못 쏜다.
저 축삼이 그냥 올라가서 스팟 된 거 아니에요?
막 쏘는데 애들? 루리로기가 있는 것 같은데.
400 잡으러 가시죠.
450 쐈어요.
축삼? 아예 400 있는 쪽으로 우리가 밀고 나가버리시다.
어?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취소, 취소.
다음 놈 났어요.
적당히 여기서 자리 잡읍시다. 못 가, 못 가, 이제. 저 시체 때문에. 시체를 우리가 이용해볼까? 아이, 비켜, 이 새끼야. 아이씨. 개새끼, 씨발.
Back, back, back.
백.
저 재장전. 킹타가 제 탄을 막았어요.
저 재생산.
푸신으로.
오! 오, 그분이다. 그분이다. 씨발, 안 가.
잠깐만요. 저 상작장전 할게요. 차체 조심하세요. 분양 뚫리겠구만.
예.
아, 킹타. <laughs> 어이가 없나, 아직도. 뭐 말하는 거야?
브레기.
언덕 있어요? 옆구리에서 때리는 거야?
예.
이걸 제가 여기 언덕 타고 넘어가 볼까요?
민다. 야이백 민다.
야이백 없는데? 저거네. 코리아님, 왼쪽 보세요, 왼쪽.
예.
왼쪽이 우리가 뚫릴 것 같아.
예.
뚫려요. 확실, 확실.
어. 어.
씨발, 자주포 계속 쏴봐, 한번. 여기 405, 405! 조심, 조심!
그쪽 볼까요, 오겠장? 아니, 뭐, 어떡할까.
에, 저 못 나가, 못 나가.
275 볼게요. 275, 275, 275, 275 보내봐.
잠깐, 그쪽 보세요, 그냥. 저 이쪽 다시 볼게요.
그냥, 아, 하수도 보고.
오케이, 오케이.
어머, 필요하면 말해요.
자주 계속 쏴, 씨발.
오가 뒤에 있어가지고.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예, 저 이제 완전히 체력 없다.
자주 지원 받아, 그냥. 자주 지원 받는 게 나아요.
아, 이미 체력들은 찍었거든요? 근데 두 판을 체력들 못해가지고 제 원한이 됐습니다. 여기서 한 3, 4천들 뽑아야 되는데.
자주, 적자주 쏘면 얘기해주세요.
예.
레벨 쪽으로 들어가 버리게.
와!
빠져, 빠져. 저기 조준하고 있어요, 그쪽.
200이, 와, 저격하고 있었어. 와, 보고 있었었죠. 아.
다행히 제가 장전 중이었습니다.
출발, 저다다. 200 상점 완료!
어!
200 상점 완료.
레벨 쪽이, 아, 들어가기 좀 애매한데? 적자주 안 쏜단 말이야.
아, 쌌다, 쟤. 캐를 깼어요. 레벨 조심, 레벨.
레벨 들어왔어요? 어?
좋았어. 라메 보고 있거든요, 라메. 라메 조심. 아야, 바펜.
오른쪽으로 들어가도 바펜이 쏠 것 같아요.
바펜 쏠 거예요. 바펜 각 나와요.
빼박?
빼각 나와요, 빼각. 야이브 쌌고.
저기 야이백 썼다고요?
네, 야이브 쌌어요.
빨리 쏘고 들어가세요. 아.
어차피 됐어요. 어차피 고팍 가면.
아이, 빗나갔다.
아, 이거 스플래시면 가나나 모르겠네, 얘.
아, 돼요, 돼.
문제는 저가 머리가 뚫리는 거. 자주 각 나와라. 자주, 써줘야 돼. 자주 써줘야 돼. 자주, 싸줘. 빠세! 가라, 노예야. 가라, 노예라, 씨발. 나 따라와, 씨발, 아니면. 와. 스팟 됐어.
스팟이 됐다고?
바펜,
바펜한테?
바펜 보낼 수 있어요?
아이, 안 돼요, 안 돼.
트랙. 아, 진짜, 씨발, 진짜. 존내 못 쏘네, 까새끼. 자주 한 번 쌌고, 자주 쌌어요, 이제 작년.
이 넓은 세상에 자주가 어디 있을까요?
그러게요. 아, CDC 한 번 나오면 좋겠다. 와, CDC.
네, CDC 조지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 핸드폰 진동이 혹시 제 건가요?
아, 당연히 우개장 거저씨. 진돌리서 우개장 받고 누가 했겠습니까?
아이씨. 어어!
아, 아깝다.
아니, 휴대폰, 씨발!
아니다, 4400딜 했거든요? 그전 두 판 만회하는 것 같은데? 이거면?
많이 한 거 아닌가요? 1400이 살아있는데?
아까 첫 판이 800딜인가? 그리고 하나가 2000딜이었으니까 200,
오겠자, 욕조 있어요, 욕조.
1400, 1600, 3800. 아, 만했어, 만했어. 그 요쪽에 있다는 거 꼭 핑으로 찍으셨어야 됐어요.
응. 네.
됐다! 퇴근합시다!
퇴근! 내일 8시 어떻게 오고, 9시에 어떻게 와볼게요. 달려서라도 올게요, 엄마.
달려서 와야죠. 아, 범퍼님하고 버텨볼게요.
아마, 제가 샤워를 안 하면 가능할 겁니다. 샤워 안 하고 하면.
범퍼님하고 버티지 뭐. 전우애다.
오겠죠? 저 6킬, 아니, 6킬인가?
와, 킥타가 1등했어.
에?
600딜한.
와, 도움 1100살인데, 와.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 인정 2판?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5개장 올리면.
리플레이를 소장해야 돼. 이게 나중에 백날 가지고 있으면은 못 보잖아요.
네.
월튼 리플레이 좀 이상하게 해놨어.
아, 승리 올랐다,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에 잘 돼야죠, 승리 올랐다.
예. 이제 커넥터님이 주는 풀미도 끝나요.
아, 범법장, 8조 닌자 해버려가지고.
나갑시다.
껐어요.
<laughs> 그럼 다음에 뵙시다.
예.
고생하쇼.
네.